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흑게임입니다. 현재 업비트 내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두 코인입니다. 자, 바로 메탈과 이 수이코인. 오늘 이 두 가지 코인 기술적 분석을 통해 요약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두 가지 메탈과 수이코인 신규 투자도 고민하고 갖고 계신 분은 분명 물리셨을 상황이니만큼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어려우실 텐데 그 부분들에 대해서 바로 설명 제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메탈코인 차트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얼마 전 급등 사십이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다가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하락세로 급락을 하였죠. 자, 저번에 상승분 어디까지 볼지 설명드렸던 내용이 있었는데, 자, 일반적으로 상승 펌핑 강하게 나온 이후에는 자, 리스크에 대한 하락으로 이어져 바닥권으로 떨어진 이후 다시 반등할 때 최고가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로 다시 반등하기 마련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저번 최고가 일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면 얼마죠? 자, 삼천 원입니다. 자, 삼천 원 선 정확하죠? 자, 그러면 이번 상승분은 어디까지 봐야 할 건가? 자, 이건 바로 전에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이때 최고가 얼마였죠? 삼천이백 원입니다. 자, 그 이후에 하락 강하게 맞은 다음 얼마까지 반등이 나왔었죠? 다시 이천삼백 원까지 반등이 나왔습니다. 고가의 약 칠십 퍼센트의 가격으로 반등이 나왔어요. 이것을 데이터로 참고를 해봤을 때 이번 상승 최고가인 삼천 원에서 자, 칠십 퍼센트의 가격인 약 이천백 원 선까지를 상승 상한선으로 잡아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아직까지는 단타로 그렇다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자리라는 거죠. 자, 지금 보시면 이 이천백 원 선에서 자리 최근 저항대에 완전히 겹쳐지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상승 상한선도 이천백 원이라는 건데요. 이쪽에서 저항이 나올 거라는 말입니다. 자, 다만 그런 만큼 이천백 원 선 전까지는 상승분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자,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해당 가격대 전까지는 지금 진입을 할 수 있는 자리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수이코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직 상장 초기라 차트에서 많은 정보를 얻어낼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이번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보다는 바이낸스 쪽 차트를 보고 분석을 하는 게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수이코인은 상장 가격 영 점 일 달러, 즉 원화로 약 백삼십 원 정도였습니다. 이게 지금 차트상으로 그 다음날에 업비트에 상장되어진 걸로 나오기 때문에 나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 편하게 바이낸스 차트로 분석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흔히 상장 코인이 상장 빔을 쏘고 물량 정리에 진입을 하게 된다면은 자, 상장 고가 대비 약 이십오 퍼센트 기준까지는 물량 정리되면서 떨어지는 것이 일반적인 시장의 법칙입니다.
자, 상장 고가 지금 얼마죠? 이 달러입니다. 이십오 퍼센트의 가격가는 영 점 오 달러죠. 즉 영 점 오 달러까지는 물량 정리가 들어갈 것이라는 것이 일반적이라는 얘기죠. 자, 지금 보시면은 정확히 영 점 오 달러 부근까지 하락을 하다가 이제서야 상승 전환이 나오는 움직임 보이시죠? 제가 오월부터 영 점 오 달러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좋은 참고가 되셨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영 점 오 달러를 찍고 반등하는 거 아닌가 라고 물리신 분들 희망 가지실 수도 있는데 지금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영 점 오 달러까지 단기간에, 즉 한 번에 떨어졌던 것이라면 충분히 기술적 급등 반등도 노려볼 수는 있으나 지금까지 꽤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계단식 하락을 통해 내려왔기 때문에 상단에 상위 매물대가 매우 두껍게 쌓여 있어 뚫지 못하고 영 점 오 달러에서 영 점 칠삼 달러 부근에서 자, 하나 약 팔백 원에서 천 원 구간을 아예 횡보권으로, 즉 박스권 구간으로 설정하고 진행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이 박스권 구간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지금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단기간에 끝나지는 않는다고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는 중으로 최소 몇 개월은 박스권 진행하고 그 이후에는 다시 시장 상황 보면서 방향성이 정해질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영 점 오 달러 부근에서 신규 투자로 단타 진입하시는 건 나쁘지가 않습니다. 박스권에서 단타로 먹을 수가 있고, 자, 그런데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자, 희망을 빨리 접으라고 단호하게 말씀드리면서, 자, 지금 모든 알트코인들이 이십삼 년 초 바닥을 확실하게 찍고 저점 올려가고 있는 중으로 이미 하락의 끝은 나왔고 시세 펌핑 나올 애들은 진작 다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자, 지금은 또다시 급등할 수 있는 후발 주자들 중에 확실한 애들을 바닥에서 잡을 시기라는 거죠. 자, 이 정도면 제가 진짜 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 메탈과 수이코인 미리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만 급등 상승분 먹은 거고, 그 다음 이어질 하락 타이밍에 신호 받아서 빠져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혼자는 지금 너무나도 어려운 시장이죠. 자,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구육오삼 사팔팔육 번, 여기로 문자 사 번입니다. 자, 문자 사 번 하시고 메탈이나 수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자, 하락 대응이랑 이어지는 손실회복 방안 안내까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런 후발주자 급등 코인들 카톡으로 직접 안내해 드릴 겁니다. 자, 돈 때문이 절대 아니죠. 채널 홍보 목적이기에 금전 요구가 일체 없이 정보만 안내를 드리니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시고 도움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참여해보시고 수익 볼 수 있는 정보 받으시고 성투하시길 바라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